마가복음 십 장 일 절부터 십육 절까지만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거기서 떠나 유대 지경과 요단강 건너편으로 가시니 무리가 다시 모여들거늘 예수께서 다시 전례대로 가르치시더니 바리새인들이 예수께 나와 그를 시험하여 묻되 사람이 아내를 버리는 것이 옳으니이까? 대답하여 이르시되 모세가 어떻게 너에게 명하였느냐? 이르되 모세는 이혼 증서를 써주어 버리기를 허락하였나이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 마음이 완악함으로 말미암아 이 명령을 기록하였거니와 창조 때로부터 사람을 남자와 여자로 지으셨으니 이러므로 사람이 그 부모를 떠나서 그 둘이 한 몸이 될지니라. 이러한즉 이제 둘이 아니요 한 몸이니 그러므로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할지니라 하시더라. 집에서 제자들이 다시 이 일을 물으니 이르시되 누구든지 그 아내를 버리고 다른 데 장가드는 자는 본처에게 간음을 행함이요 또 아내가 남편을 버리고 다른 데로 시집가면 간음을 행함이니라. 사람들이 예수께서 만져주심을 바라고 어린 아이들을 데리고 오매 제자들이 꾸짖거늘 예수께서 보시고 노하시어 이르시되 어린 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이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하나님의 나라를 어린아이와 같이 받들지 않는 자는 결단코 그곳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하시고 그 어린 아이들을 안고 그들 위에 안수하시고 축복하시니라. 아멘. 예, 반갑습니다. 오늘도 또 주님 은혜 가운데 모두 즐겁고 복된 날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음, 계속해서 마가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그렇지만 가장 낮은 자리에 오셔서 섬기는 종으로 사셨다. 그러므로 우리도 그 주님을 따라서 고난당하는 것이 에, 낯선 일이 아니다. 아, 당연한 일이다 말씀을 하십니다. 그때 당시에 가장 낮은 자리에 있던 사람이라면은 여인들, 또 어린아이들, 또 뭐 죄인 취급받는 그런 사람들, 아, 주님께서는 오늘도 여자들의 어떤 인권에 대한 음, 그런 문제, 또 어린아이들을 어, 용납하라 하는 그런 문제, 뭐 또 가난한 자를 차별하지 않는 뭐 그런 모습들, 예, 십칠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는 어떤 재물이 많은 사람들의 그 천국에 가는 문제에 대한 이야기도 나오고, 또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을 다시 한 번 더 언급하시고, 또 높은 자리에 앉고자 하면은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한다 하는 이야기, 또 앞을 보지 못한 음, 바디매오를 고쳐준 그런 이야기. 아무튼 연약한 병자들과 또 연약한 사람들과 함께 하시고 섬기는 자가 되어야 된다. 종이 되어야 한다. 계속 그 두 가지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신가 하는 것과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 하는 이야기를 하죠. 먼저 이혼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 이야기인데, 어, 사람들의 질문이 어떤 이혼이 합당한 이혼입니까? 라고 묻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들의 질문에 답을 하신 것이 아니라 이혼 자체가 합당하지 않다라고 답을 주십니다. 바리새인들이 예수님께 묻습니다. 이 절에 보시면은 바리새인들이 예수님께 나와 그, 그를 시험하여 묻되 사람이 아내를 버리는 것이 옳으니까? 라고 묻습니다. 예수님을 시험하여 묻되, 시험하여 물었다. 의도가 선하지 않은 거죠. 진짜로 이혼이 궁금해서 묻는 게 아니라 예수님을 아주 곤란에 빠뜨리려고 시험을 하려고 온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때 당시에 바로 직전에 무슨 일이 있었는고 하니 세례 요한이 헤롯 왕을 비판했다가 죽임을 당했거든요. 목배임을 당했습니다. 뭐라고 비판했는가 하면 헤롯이 자기 동생의 아내, 빌립의 아내를 어, 빼앗기 위해서 본처와 이혼을 했거든요. 그걸 비판한 겁니다. 어떻게 사람이 아내와 이혼하고 동생의 아내와 결혼할 수 있느냐? 이걸 비판했다가 감옥에 갇혔다가 죽임을 당했어요. 예수님도 이혼에 대해서 비판하게 되면은 아주 곤란하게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예수님을 아주 곤란에 빠뜨리기 위해서 지금 이 질문을 던지는 겁니다. 사람이 아내를 버리는 것이 옳으니까. 예수님은 거기에 대한 대답을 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되묻습니다. 모세가 어떻게 명령했느냐, 어떻게 말했느냐? 이혼 증서를 써서 버리기를 허락하였나이다. 이혼 증서를 써서 버리라 모세가 말했다는 거죠. 그들의 신명기의 말을 지금 율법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신명기 이십사 장 일 절에 사람이 아내를 맞이해 데려온 후에 그에게 수치되는 일이 있음을 발견하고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면, 아내에게 수치스러운 일이 발견되면 뭐 불륜을 저질렀다든지 그러면은 이제 아내를 내버리되 이혼 증서를 써서 손에 쥐어주고 자기 집에서 내보낼 것이다. 그 여자는 그 이혼 증서를 가지고 다른 사람의 아내가 될 수 있다. 또 둘째 남편도 그 여자를 미워하여 이혼 증서를 써서 내보낼 수가 있다. 어, 그렇지만은 내보낸 사람이 다시 예, 그 여자를 아내로 맞이하지 마라. 이 말을 했단 말이죠. 그러니까 아, 이혼을 해도 되는구나. 이혼 증서만 써서 아내에게 수치스러운 일이 발견되면 그냥 이혼 증서 써가지고 손에 쥐어주고 내보내면 되는구나. 예, 그렇게 이해를 한 거죠. 이혼 증서에는 이렇게 쓰여져 있었답니다. 너는 다른 남자에게 아내로 취함받는 것이 허락되었다. 그리고 두 사람의 증인의 이름을 쓰고 서명을 했다는 거예요. 자, 모세가 그렇게 이혼을, 이혼 증서를 써서 이혼을 하라고 했는데 과연 사람이 아내를 버리는 것이 옳은 것입니까? 라고 모세의 글, 신명기의 말씀을 인용해서 사람들이 지금 예수님께 답변을 한 것이죠. 그러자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어, 그것은 사람이 완악해서, 오 절에 말한 것처럼 너희 마음이 완악함으로 말미암아 이 명령을 한 것이지, 원래 사람은 창조 때로부터 남자와 여자로 지으셨고 또 둘이 한 몸이 되었기 때문에 이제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한다. 이게 답이다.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한다. 이혼을 하면 안 된다. 이게 하나님의 창조 질서라는 겁니다. 왜 신명기에서 어, 이혼 증서를 써서 내버리라고 했느냐? 그리고 다시 그 아내를 맞이하지 말라 그랬느냐? 그것은 이혼을 신중하게 생각해야 된다. 한 번 내보낸 아내를 다시 맞이하면 안 되기 때문에 그 말은 곧 그걸 하지 말라는 얘기가 아니라 이혼을 신중하게 생각을 해라. 함부로 아내를 버리지 말라라는 의미로 하신 말씀이지 진짜로 그렇게 하라는 것은 아니다. 본래 뜻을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시는 거죠. 인간의 어떤 완악함. 그러니까 신명기의 말씀은 인간이 타락한 이후에 주어진 말씀이고 창세기의 말씀은 인간이 타락하기 이전에 주어진 말씀입니다. 사람이 하나님이 짝지어 주셨다 하는 그 부분, 그것은 죄를 범하기 전이죠. 죄를 범하기 전에 이미 하나님은 가정을 만 부부를 음, 또 만들어 주셨습니다. 예. 그러니까 제자 이 바리새인들은 범죄한 이후에 신명기의 말씀을 가지고 답을 했다면, 예수님은 다시 창세기의 말씀, 죄를 범하기 이전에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그들에게 답을 주신 것이죠. 인간의 완악함 때문에 함부로 아내를 내버리지 말라고 어, 이혼 증서를 써서 보내라 그랬고, 그냥, 그냥 내보내면 이 여자는 다시 결혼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이혼 증서를 통해서 어, 내보내라. 수치되는 일이 있거든 내보내라. 그러다 보니까 유대인들은 그 수치스러운 일이 뭐냐? 자기들 나름대로 해석을 하는 겁니다. 정말 불륜을 갖다가 수치스러운 일이라고 여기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아무것도 아닌 거, 어, 뭐 밥을 하다가 밥을 태웠다? 어, 수치스러운 일 했네? 이혼 증서서 내보내는 거예요. 너무 쉽게 아내를 내버리고, 남자들은 아내를 내버리는 것이 남자들의 특권이라고 권리라고 주장을 하면서 너무 쉽게 아내를 버리기 때문에 그러지 말라고 이혼 증서라서 써서 내보내라 그랬고, 여자들을 위해서. 그리고 함부로 이혼하지 않도록 어, 다시 재결합하면 안 된다라고 주시는 말씀이지, 그 자체가 어, 이혼 자체가 마음대로 하라는 얘기는 아니다. 제자들이 다시 집에 와서 이제 예수님께 묻, 묻습니다. 십 절에 보면 집에서 제자들이 다시 이 일을 물으니 예수님이 이르시되 누구든지 아내를 버리고 다른 데 장가들거나 또 아내가 남편을 버리고 다른 데 시집가면 다 간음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이혼하지 말라. 할 수만 있으면 이혼하지 않는 것이 좋다 하는 어, 그런 말씀이죠. 예, 그래서 이 결혼이라고 하는 것은 처음에 그것이 제정될 때에 사람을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위해서 결혼제도가 만들어진 것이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 인간을 창조하는데 부부 관계를 통해서 인간을 창조해 나가기를 원하셨던 거죠. 하나님을 위해서 결혼 관계가 만, 이, 이, 처음 제정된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렇게 다 짝을 지어주신 거라는 겁니다. 그걸 사람이 나누는 것 자체가 좋은 건 아니다. 그 얘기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십삼 절부터 십육 절까지는 어린아이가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 하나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이니라. 누구든지 하나님의 나라를 어린아이와 같이 받들지 않은 자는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없다. 그리고는 어린아이를 안고 안수하고 축복해 줍니다. 또 십칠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는 재물이 많은 한 사람이 와서 예수님께 꿇어 앉아 묻습니다. 선한 선생님이여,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까? 네가 계명을 다 지키라. 어, 다 지켰습니다. 그래? 어려서부터, 어려서부터 제가 다 지켰나이다.
어, 이십일 절에 예, 그 예수께서 그를 보시고 사랑하사 이르시되, 저는 참 평상시에 그냥 지나쳤던 부분인데 사랑하사 이르시되 이런 표현이 있어요. 부자를 막 욕하고 비난하지 않고 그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제 이르시기를 너에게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다. 네게 있는 것을 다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네가 가지고 있는 것 다 팔아 가난한 자에게 나눠주고 그리고 나를 따르라. 가장 귀하게 여기는 그것, 가장 소중하게 여기는 그것, 그것을 포기하지 않고는 주님을 따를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내게 있는 것을 다 팔아서 가난한 자에게 주고 나를 따르라. 이 사람이 재물이 너무 많아서 슬픈 기색을 하고 근심하며 가버렸습니다. 예, 그건 못하겠다는 거죠. 그러니까 자기의 재물을 움켜쥐고 다른 계명을 다 지킨다 한들 그건 별 의미가 없다. 그리고는 재물이 많은 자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 어렵다. 낙타가 바늘귀에 들어가는 것보다 더 어렵다. 불가능하다고는 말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어렵다고 말씀을 하신 거죠. 사람으로서는 할 수 없으되 하나님으로서는 하실 수 있다. 네. 사람은 사람의 힘으로는 못한다는 겁니다. 내게 있는 가장 소중한 걸 포기하고 주님을 따른다는 것이 사람으로서는 할 수 없다는 것. 그러나 하나님이 역사하시면, 성령이 역사하시면 가능합니다. 아무리 크고 많고 귀한 걸 가졌다 할지라도 그걸 포기하고 주님을 따를 수 있는 것은 성령이 역사하면 가능하다는 거예요. 불가능하지 않다는 겁니다. 낙타가 바늘귀 들어가는 거 하나님이 하시면 가능하다는 겁니다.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바늘귀를 낙타보다 크게 만들면 됩니다. <laughs> 그러면 통과할 수 있습니다. 예. 하나님이 역사하시면 부자건 가난한 사람이건 누구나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삼십이 절부터 삼십사 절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할 것을 다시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이게 벌써 세 번째거든요. 마가복음에서. 그러니까 마가가 마가복음을 통해 강조하는 것은 예수님도 우리와 같이 고난받고 죽임을 당했다. 예수 믿는 사람이 고난받고 괴로움을 당하고 순교당하는 거 낯선 일이 아니다. 주님이 그렇게 하셨다. 그러면서 여기에 아주 그 기가 막힌 말씀을 삼십이 절에 하시는데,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길에 예수께서 그들 앞에 서서 가시는데 그들이 놀라고 따르는 자들은 두려워하더라. 예수님이 앞서 가시고 제자들은 뒤따라가고, 뭐 그런 웹툰의 그런 그림들이 가끔 나오는 것 같아요. 예수님이 맨 앞에 가시고 제자들은 일렬로 쭉 뒤따라가는 거.
지금 마가가 얘기하고자 하는 것은 예수님이 고난의 길, 십자가의 길 앞서 가셨다. 그러니 우리도 그 뒤를 따라가는 것이 마땅하지 않겠느냐. 많은 로마의 성도들이 왜 예수를 믿는데 이렇게 힘들고 고달프고 괴롭고 고난을 당해야 됩니까? 라고 질문할 때 우리 주님이 그 길을 앞서 가셨다. 그리고 우리는 그 뒤를 따라가고 있는 것이다. 그러니 고난당하는 것이 당연한 것 아니겠느냐. 예수님이 예루살렘 올라가는 길에 앞서 가시고 제자들은 그 뒤를 따라가고, 참 그 기가 막힌 장면입니다. 그리고 또 이어서 삼십오 절부터 사십오 절까지 야고보와 요한이 형제입니다. 예수님께 와가지고는 다른 복음서에 보면은 엄마가 찾아왔죠. 어, 당신이 예루살렘 가가지고 왕이 되거든 우리 아들 하나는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앉게 주십시오. 높은 자리를 주십시오. 치맛바람을 일으켰었죠. 그때에 음, 주의 영광 중에 하나는 주의 좌, 우편에 좌편에 앉게 하여 주소서. 주님 묻습니다. 내가 마시는 잔을 너희가 마실 수 있으며 내가 받는 세례를 받으려니와 내가 당한 이 고난 너희도 당할 수 있다. 그렇지만 좌우편에 앉는 것은 내가 줄 것이 아니라 누구를 위하여 준비되었든지 그들이 얻을 것이다. 주님의 나라의 좌우편에 앉는 자는 주님을 믿는 자입니다. 성령께서 역사하사 주님을 믿으면 그 사람이 바로 주님의 좌우편에 앉는 영광을 얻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는 핵심적인 말씀, 이 마가복음을 통해 계속해서 강조하는 말씀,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한다는 말씀을 하십니다. 사십삼 절, 너희 중에 그렇지 않을지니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모든 사람의 종이 되어야 할 것이다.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이게 마가복음을 통해서 마가가 하고 싶은 말이었죠. 예수님은 존귀한 하나님의 아들이시지만 이렇게 자기 목숨을 대속물로 줄 만큼 그렇게 섬기는 자로 종으로 오셨다. 그러니 우리도 다른 사람을 위해서 목숨을 내놓고 섬기는 자가 되는 것이 마땅하지 않겠느냐 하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십육 절부터 오십이 절까지는 맹인 바디매오를 고치면서 여리고에서 그를 고쳐줄 때에 그가 한 말, 바디매오가 한 말, 바디매오는 이름도 없습니다. 디-, 바라는 말은 아들이라는 말이죠. 디메오, 바 디메오 그러면 디메오의 아들이라는 말입니다. 이름도 없는 이 맹인, 맹인이다 보니까 할 일이, 할 일, 할 수 있는 일이 없어서 거지로 산 맹인 거지 바 디메오, 디메오의 아들, 그가 예수님을 향해서 사십칠 절에 다윗의 자손 예수여, 다윗의 자손 예수여. 다윗의 자손은 바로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허락한, 예, 하나님 나라의 왕을 가리키는 것이죠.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계속 꾸짖어도 똑같은 말을 되풀이하면서 쫓아옵니다. 그에게 마지막 오십이 절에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니 그가 곧 보게 되어 예수를 길에서 따르니라. 믿음, 믿음을 칭찬합니다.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그러니까 그, 그리고 예수를 따랐다. 성도가 할 일은 뭐냐? 예수를 믿고 예수를 따르는 것이다. 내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예수를 길에서 따르니라. 예수를 믿고 예수를 따르자. 마가는 그걸 강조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여러 가지 이야기 가운데 그 첫 번째 대목인 이혼에 대한 이야기. 이혼이라고 하는 것은 인간의 완악한 마음이 죄가 가져온 결과다. 남자들은 예수님 당시에, 예수님 시대에 이혼을 자신들의 당연한 권리, 특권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신명기 아까 그 이십사 장의 말씀에 근거해서 마음에 안 들면 조그만 꼬투리를 잡아서 그냥 아내를 내버리고 지나가다가 아주 마음에 드는 여자가 있으면 본처를 쉽게 그냥 어, 수치스러운 일 했네. 어, 오늘 옷을 다니다가 내 옷을 다 버렸네. 어, 나가. <laughs> 하고 이혼증서 써서 내보낸단 말이죠. 너무 쉽게 에, 그렇게 이혼을 하니까 그러지 말라고 여자들을 위해서는 이혼증서를 써서 내보내라 하고 또 다시 그 아내를 음, 결합하면 안 된다는 말씀을 주신 것이지 그 자체가 어, 어, 불가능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이런 내용은 그때 그 시대에 적용되는 여자의 인권이 무시되는 그런 시대에 있었던 일들인 것이죠. 그래서 이혼은 하나님이 정한 창조의 질서를 깨뜨리는 죄의 본성이다. 하지만 사람이 살다 보면 어쩔 수 없이 불가피하게 이혼을 해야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가정폭력이라 할지 또 불륜이라 할지 얼마든지 이혼이 가능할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어떤 이혼도 좋은 이혼이라는 것은 없습니다. 모든 이혼이 정당한 사유로 했을지라도 슬프고 고통스러운 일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누구든지 이혼을 했다고 해서 그 사람을 정죄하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정죄하러 오신 것이 아니라 그들을 위해서 죽으시기 위해서 오셨고 의롭다 하기 위해서 부활을 하셨습니다. 그들에게 필요한 것은 정죄가 아니라 바로 그리스도의 복음과 사랑입니다. 유대인들은 언제든지 마음에 안 들면 아내를 내버렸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신랑 되신 예수님은 결코 신부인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십니다. 우리는 믿음을 통해서 그리스도와 결혼한 자들입니다. 교회는 그리스도의 신부고 주님은 우리의 신랑이 되십니다. 예수께서는 교회를 버리지 아니하십니다. 우리에게 수치스러운 일, 부족한 면이 있을지라도, 연약함이 있을지라도 우리의 결혼관계, 그리스도와 우리의 결혼관계는 결코 깨지지 않습니다. 이제는 그리스도와 내가, 그리스도와 교회가 둘이 아니라 한 몸이 된 것입니다. 마치 구약 성경의 호세아가 그의 바람난 아내 고멜을 끝까지 사랑했던 것처럼 주님은 우리를 그렇게 사랑하십니다. 우리의 연약함과 부족함에도 버리지 않고 세상 끝까지 함께하겠다고 약속하신 것처럼 우리는 그 주님을 믿고 뒤따라가고 그 주님을 모범으로 삼고 주님과 같은 주님의 모습을 드러내는 사람으로서 하나님이 짝지어주신 그런 가정의 소중함을 세상 끝까지 잘 지켜서 힘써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야 할 것입니다. 앞서가신 예수님을 뒤따라가는, 믿음으로 뒤따라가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기대합니다.